매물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간봉을 보면서 매물대를 찾습니다. 저는 15분, 5분, 1분을 기준으로 합니다. 매물대란 횡보하는 구간을 말합니다. 즉, 매집하는 구간입니다. 그런 다음 방향이 정해지면 진입하면 됩니다. 밑줄 친 곳들이 매물대 구간입니다. 그리고 방향을 정하고 움직이죠. 그럼 진입하면 됩니다. 15분 봉이기 때문에 큰 수익이 나옵니다. 또 매집하고 상승하고 길게 횡보하면서 방향을 정하지요. 디테일하게 5분 차트로 설명하겠습니다. 5분 차트도 하방으로 내려온 후 횡보하고 있죠. 매수하려면 여기서 진입하면 되고요. 횡보 구간 지난 후 매도 진입하면 수익을 많이 볼 수 있겠죠. 매수 진입 후 또 횡보, 즉 매물대를 만들고 있죠. 마지막으로 1분 차트로 볼게요. 1분 봉에서도 하락한 후 오랫동안 매물대를 만들고 있죠. 그럼 방향이 나올 때까지는 기다리는 거예요. 매수 타점이 보이면 진입하면 되고요. 잘하시는 분들은 차트를 보시면서 홀딩하시고요. 초보분들은 청산 후 매집 구간 동안 기다리시면 됩니다. 시간 분봉의 매물대 공통점을 말씀드릴게요.
지금 박스 치고 있는 곳이 바로 매물대를 생성하는 곳입니다. 즉, 골뱅이 수축하는 곳이죠. 그 이후 방향대로 진입하면 됩니다. 이번 영상은 매물대 생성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것을 기준으로 지난 차트를 많이 보시면 매물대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공부하고 노력하는 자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신 것은 언제든지 카톡으로 문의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